안녕하십니까, 김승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전 김승현 게임시티의 조수 김승윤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한번 바로 옆에서 해보려고 하는데 여기 유튜버들은 되게 컸는데 일단 바나나님을 초대를 할게요. 그리고 제가 아까 상자를 모았거든요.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너스 이거 200 갑자기 나왔네. 저 이거 일단은 이거 꿀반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전. 네, 그리고 지금 잠깐만요.
빨리 해주세요, 빨리.
네, 그리고 지금 그거 한국에 그 링링이라는 태풍이 왔는데 되게 심해요, 지금. 네, 일단 시작을 하겠습니다. 데릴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 오랜만에 또 하니까. 방송도 되게 오랜만에 찍고 제 영상은 다 12분이죠? 네, 오늘 12분으로. 아, 살았다! 근데 저거 리코 끈질기게 따라오네? 공 모으면 너 죽었어. 저 이거 테리는 공 모으는 거 아시죠? 그거 막 모으고 가겠습니다, 전. 뭐야, 파이퍼가 있다고? 엘프리 잡을 수도 있지 뭐. 아우, 야, 양각 잡혔다. 아, HB 없는데 아직. 있다! 아! 야, 제가 파이퍼 10개야. 저 방금 근데?
저기요.
어?
해주세요.
알았어. 맞네, 뭐가.
저 지금 트로피 올라야 돼요. 저 지금 10랭크예요.
아, 예, 아.
20랭크 돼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
네, 이번 한번 진이 하이스트에서 그리 켜졌다고 합니다. 근데 이 맵에서는 진 별로 안 좋을 것 같네요. 네, 요 맵에서는 브로가 하겠습니다.
It's go time.
브로가 하겠습니다. 네.
It's time to level up.
그리고 하이스트고요. 네, 게스트님.
네?
하이스트인 거 아시죠?
네.
아, 근데 저거 스파이크?
Let's go.
뭐야?
제가 제일 센 녀석이에요.
아, 얘 이거 콜드 스타커 콜드 스타커 스피드 버프.
콜트!
저 돌격할게요, 돌진.
저 84예요, HP.
가자.
Don't do that. Brock got
아, 오늘 게임 많이 했다.
Let's do this.
저 딱 100 모으면 금고
Whoa, whoa, whoa! Oh, you're so lucky.
셀링 궁 써주시고요.
It's time to level up.
렐피오 궁 쓰면 여기에 올 거예요. 여기 기다리세요. 콜트! 잘 공격해봐. 넌 말레비비였어, 콜트.
아우!
You got skills. Oh, you got destroyed. You gotta be kidding. Don't do that. Oh, you're so lucky.
에임이 너무 안 좋네, 제가. 네, 죄송하고요.
Time to move to the boombox groove. You gotta be kidding. You're so lucky.
방금 셸리님, 네, 제가 잡힌 것 같은.
Time to move to the boombox groove.
일단 금고 때리러 가겠습니다. 어우.
You got skills.
그래도 HP 많이 뺐다. 응?
Let's go. Take the L. Oh, no, you didn't. Oh, I was lagging.
이겼어요.
근데 콜트 진짜 10렙인데. 네, 여기서 브록 좋다고 했죠, 제가?
저 근데 말 안 해도 되나요?
네, 하지 마세요. 뭐야. 아, 보스전 이거 하고 싶다, 근데.
저 나아졌어요.
네. 아. 일단 브롤버를 합시다. 이거 브롤버 맵이 새로 이거 투쪽 브롤 안 될 듯한데 제시하겠습니다. 제시가 제일 좋으니까 여기에서. 네, 그나마.
네, 빨리 들어오세요, 이거.
We can do this!
여기에서 팬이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네, 다이너를 하진 않겠지? 아, 발리?
얘 해야 되겠네요.
발리 괜찮을까요?
네.
HP도 조금이시면서 6렙이시긴 하네, 근데. 네, 브롤 시작이고요. 벌써 반 됐네, 반.
바보야.
님이 바보세요. 한 대 막아야 돼.
여러 번 죽을 뻔하네요.
네. 큰일 날 뻔했네. 아, 네.
발리는 생각보다 속도가 빠르네.
궁을 써주겠습니다. 아!
하지마.
아니, 한 판만. 솔직히 님이 제일 못하셨어요. 아셔요?
왜요? 왜 제가 제일 못한 거죠?
그럼 발리 말고 차라리 셸리를 하세요. 발리 말고.
셸리.
아니면 불.
도적 셸리 할 거야? 아니면 그냥 셸리 할 거야?
도적 셸리.
알겠어요.
스킨 있으니까 좀 쓰세요. 아.
스킨 두 개밖에 없어요, 어차피. 모자 계란.
네, 근데 뭐야 이거 불? 저게도 다 멈췄어요.
지금 AI로 움직일 거예요, 어차피. 지금 AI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야, 이거 다 나가졌어요. 이거 말이 돼? 다
님 지금 AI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왜 다 나가졌어? 이거 뭔데?
님 지금 AI로 움직이고 있어요.
왜 싫어?
이미 꼴 했어요.
아, 제 AI가 꼴 했나요? 아, 이거 갑자기 나가졌어. 뭐야 이거? 저도 가겠습니다. 타이밍이 백스타픽. 헐랄랄랄랄랄랄랄랄. 가자. 오, 오케이! 아, 저거 제가 별로 에임이 안 좋네. 아우, 궁 쓸걸. 진작에 궁 쓸걸. 그러게요.
전 에임이 좋아서 물 싫어합니까? 물에 안 좋은 거?
저희 팀원이 가지고
그러다가
Where will I put my friends?
사랑 스타트예요.
네, 이것도 이제 스타 토큰만 받아주고요. 네, 제가 지금 이거 48렙인가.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네.
갖고 올게.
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이제 해주세요.
네.
아, 됐네요. 하고요. 이거 잘못 왔다. 일단 이거 보고 오시는 거 아니겠지? 아, 다행이다. 오토게임으로 잘못했다. 아, 이거 파워큐브를 조금이라도 더 먹어야. 근데 이거 남은 브롤러 AI 한 명 남았는데 어디 있어? 정보 좀 잘. 네, 이렇게 제가 시즌게임 3을 했네요. 네, 어쨌든 뭐 이렇게 재밌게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그러면 이만 안녕! 끝!